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우리나라를 지키고 말이죠, 국군 통수권자로서 대한민국을 보호하고 국민들을 보호를 해야 되는 대통령께서 법원에서 말이죠, 체포영장이 발부되니까 전혀 지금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방패막이가 전혀 없습니다. 일개국의 대통령이잖아요. 만약에 좌파들이, 국가 반란 세력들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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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말이죠, 법원에서 체포영장이 발부가 됐다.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헌법 제팔십사 조에 말이죠, 대통령은 내란 외환의 죄를 범하지, 범한 경우 외에는 재직 중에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이제 불체포 특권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속수무책이잖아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국회의원은 어떻습니까? 헌법 제사십사 조에 보면은 말이죠, 국회의원은 현행 범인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회기 중에 국회의 동의 없이 체포 또는 구금되지 아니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국회의원들이 죄를 범했을 때에 체포영장이 청구되면은 말이죠, 국회 동의를 받아야 발부가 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대통령은 말이죠, 체포영장 청구되니까 판사가 바로 결정을 해버리죠. 국회의원은 말이죠, 체포영장을 청구하더라도 국회의 동의를 있어야만이 체포영장이 발부가 됩니다. 이게 이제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입니다. 자, 여러분, 하는 업무에 따라서 대통령의 업무가 중요합니까? 국회의원이 중요합니까? 물론 국회의원도 헌법기관인 것은 맞습니다만 이거는 옳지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말이죠, 아까는 사십사 조 일 항이고요. 이 항에 보게 되면은 국회의원이 회기 전에 체포 또는 구금된 때에는 현행범인이 아닌 한 국회에 요구가 있으면 회기 중 석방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국회의원이 구속이 되더라도 국회의원들이 말이죠, 석방을 요구하면 석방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참 대단한 안전장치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말이죠, 이번에 윤석열 정부의 예산안을 엄청 깎았잖아요. 그러면서도 자기들 세비는 슬그머니 올렸습니다. 이 자기들 멋대로입니다. 마음대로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단은 말이죠, 국회의원에 대한 소환제, 이거 반드시 돼야 됩니다. 이거 뭐냐면은 말이죠, 국회의원이 되면 사 년 동안은 말이죠, 온갖 죄를 범죄를 지어도 바로 헌법 제사십사 조 이 불특, 불체포 특권, 이것 때문에 말이죠, 끝까지 갑니다.
그래서 국민소환제는 말이죠, 지역의 주민들이나 어떤 그 요건에 따라서 국회의원을 소환을 하게 되면은 바로 국회의원 해임 결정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정도는 우리가 이제 조치를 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중이 떠중이들이 많잖아요. 자, 문제는 말이죠, 참 서글픕니다, 여러분. 일국의 대통령은 체포영장이 발부되니까 뭐 속수무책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국회의원하고 전혀 다르죠. 이거 법을 손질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구본의 전광훈 목사님이 말이죠, 국민혁명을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국민혁명일 때는 대통령을 체포하러 오는 사람을 우리가 체포할 수 있다. 어, 누가 변호사들이 그러더라고요. 또 지금은 보면은 다른 판사들도 대통령에 대한 어, 체포영장은 잘못 발부된 것이다. 또 어떤 경찰은 말이죠, 내가 대통령을 체포하라고 명령이 내려오면은 나는 명령을 거부하겠다. 어, 이런 사람들도 있고요. 모든 헌법학자나 대학 교수, 정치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민주당이 백구십이 명이라는 거대 인원을 통해서 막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재명에 대한 사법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빨리 끌어내려서 조기 대선을 꾀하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자, 얘기가 잠깐 헛나갔는데요. 자, 국회의원은 말이죠, 죄를 짓더라도 국회의원들이 동의를 해야만이 체포할 수 있고, 동의를 하면은 석방할 수 있고 이런 것이 있는데 대통령은 속수무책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헌법에 보장하는 국민저항권을 우리 스스로 발동을 해야 된다. 전광훈 목사님이 이야기를 하고 많은 사람들이 국민저항권을 얘기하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러 오는 사람을 우리 스스로 국민저항권을 발동을 해서 그 사람을 체포한다. 그것이 논리적으로 맞는 것 같습니다. 또 어, 대통령은 말이죠, 국민을 믿을 수밖에 없잖아요. 체포영장을 오게 되면은 국민들이 전부 반대해서 거부를 하고 체포영장에 불응을 하고 이거 막아서는 것, 이것이 바로 국민저항권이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우리는 온 몸을 다해서 마음을 합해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이 종북주사파 세력들의 대통령 체포를 막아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법령정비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빨리 해야 된다. 국회의원들 불특, 어, 불체포 특권 없애야 되고요. 대통령에 대한 이 모든 것을 더 강화해야 된다. 어, 그리고 또 이야기하지만은 공수처에서는 대통령을 수사할 권한이 없습니다. 누차 이야기를 했잖아요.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자, 국민저항권 발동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힘을 모으십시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